4.15 유세 현장을 가다 인천 연수을의 정의당 이정미 후보를 만나봅니다.
사실 지난 햇수로 4년 동안 이곳에서 지역구 의원처럼 뛰어왔습니다. 주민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언제든지 가장 먼저 달려갔고 또 송도와 연수구의 비전을 우리 주민들과 함께 그려왔던 과정들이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성적표로 받아들이는 시간이기 때문에 훨씬 떨리고 기대도 되고 그렇습니다. 사실 이 지역에서 부끄러운 정치인을 대체해달라고 하는 주민들의 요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다 일도 잘하는 국회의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요구도 반드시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정일영 후보의 경우에는 작년 말에 그냥 당의 낙하산처럼 이 자리에 와서 아무런 연고도 없이 그냥 당의 지지율에 기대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 정당 지지율에도 근접하지 못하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끝없는 사표론을 조장하고 이정미를 찍지 말고 정일영을 찍어야지 권력교체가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왔는데도 최근에 그런 사표론에 흔들리지 않는 주민들의 여론이 저를 상승 곡선을 만들어주고 계시거든요. 사실은 거기까지가 저는 정일영 후보의 한계라고 봅니다. 이제 이 지역에서 이정미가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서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드렸기 때문에 민주당은 찍을 수 없었던 많은 중도 보수층들께서 민경욱 후보는 아니지 않냐 하는 그런 선택을 가지고 저에게 힘을 모아주시게 된다면 오히려 정일영 후보보다 이길 수 있는 필승 전략 카드가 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최근에 여론조사들이 다 이제 500샘플이라고 하는 굉장히 한정된 곳에서 여론이 진행되다 보니까 여론을 수렴한다기보다는 조직력 싸움 같은 양상으로 되고 있습니다. 모든 각 진영들이 어떤 여론조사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전화를 대기해서 받아달라 이런 양상으로 진행되어서 여론이 여론조사로 수렴된다기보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여론을 흔드는 이런 지금 양상으로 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 송도 연수구 주민들이 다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우리들이 판단하고 있는 것은 그렇지 않은데 우리의 예상과 다른 결과들이 나오는 것에 대한 상당한 의문을 가지고 있고 그런 마음들을 잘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요구들, 여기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민경욱 의원을 이겨달라고 하는 그런 요구들은 분명히 있었고 그것이 단일화가 하나의 어떤 카드도 될 수 있다고 저는 봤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에서 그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결국은 누가 더 주민의 이익에 편에 서서 주민의 요구에 충실했는가, 그것으로 저는 다시 판단될 것이라고 봅니다. 송도국제도시의 발전이 지체되거나 주춤됐던 가장 큰 원인은 송도 자산이 인천시로 이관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송도 주민들이 낸 세금이 인천시 전체의 부채를 갚는 데 다 쓰여졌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이 송도를 키워나가려고 하는 의지를 거대 양당 둘 다 갖지를 못했다. 그게 10년 동안 이루어졌던 일이고 10년 동안 미래통합당 세력과 민주당 세력이 번갈아가면서 집권을 했었죠. 정의당의 이정미가 여기에 집권하는 것만이 이렇게 송도 주민들의 이익을 배반하고 자산 이관됐던 부분을 멈추고 송도의 발전 그리고 그것을 통한 연수구 전체의 발전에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 전략을 제대로 밀어붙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